안녕하세요, 여뽑입니다.
안녕하세요, 남뽑입니다.
네, 요거 작은 집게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작은 집게고 상품은 이렇게 있는데,
여러 가지 상품이 있어요. 뽑으면 보여드릴게요.
어?
<laughs> 그냥 해볼게요.
<laughs> 네, 뽑으면 보여준대요.
네.
아, 랜덤이라서 뭐가 걸릴지는 모르겠어요. 옛날에 애플워치 뽑았었는데, 그쵸?
이걸로 애플워치 뽑았었는데 여기서는 아니고, 예, 방법을 알기는 아는데 이게 옆탑이 있어야 하거든요.
그쵸. 여긴 아니고 서울, 그쵸?
근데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
비빌 만한 게, 어?
아, 이게 옆탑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옆으로 올라가 버렸네. 하나 걸까? 가져가서?
앞에다가?
앞에 하나 탑이 있어야지 비벼서 올라가니까.
그렇죠. 깊이 박혀 있는 걸,
못 넣는다고?
저 거기랑은 세팅이 좀 다르니까.
끝까지만 가져가. 아!
아, 끝까지 안 가져가네.
못 가져가네.
오씨.
그럼 그냥 키할게요. 이거는 지금 탑이 없으니까 그냥 잡아볼까요?
예. 그거 그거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옆에, 예, 잘만 하면 뒤집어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
예.
아니,
그렇게 먹겠다고?
되지 않을까? 안 되나?
그거 어떻게 먹어요? 짧게 잡아서, 아우, 야, 그거 눌러?
이렇게, 아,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눌러, 안 눌러진대?
아, 안 눌러지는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다 뽑은 거 아닙니까, 이거? 야!
그거 뽑은 거예요? <laughs> 짧게 잡으면, 짧게 라인을 짧게 눌러버리면
이거 어떻게, 안 눌려요.
안 눌려요.
아, 이거 다 뽑았는데.
아씨, 아깝다.
다른 키 한번 해보죠, 뭐.
아, 저희 탑이라고 생각하고,
네. 탑이라고 하긴 너무 올라와 있다.
저는 못 뽑는 걸로.
너무 아쉽죠?
네, 많이 아쉽죠. 근데 제가 도움을 한번 줄 것 같아요.
오, 나이스. 그대로?
그대로?
도움 주겠다. 안 주는데요? 이게 도움 줄 것 같다.
아, 그걸 생각했어요.
요거.
아, 그건가요?
요게 키 같은데요?
왜 라인이 짧다고 짧은 것 같은 느낌이 들지?
맞죠? 슝, 가자! 다 가져가봐? 저건 어딨지?
망필? <laughs> 왜 <laughs> 망필일 것 같죠?
아닌가요?
요리조리 잘 찾아보기.
저기 숨어 있는 것 같은데?
마구잡이로 들어보기.
아, 이거 맞네.
맞네. 야, 몇 개를
뭔가 하나 나오겠다.
올라가서 얹어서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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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오, 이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엄청나게 올려놨기 때문에
나이스! 우와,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하나 뽑았고. 아, 이거 저리 가지.
아니 그거 그대로 냅둬요. 그대로 냅두고.
저 밑에 키 하나 더 있거든요.
저건가?
안 돼, 너 저리 가. 저 밑에.
키 확인 한번 하실래요?
그럴까요?
한번 확인해봐요. 뭐가 들어가 있는지. 자, 아니요, 그거 뭘 씌워놓은 것 같은데.
키다.
키다! 보지 말고.
아, 손가락.
아니, 보세요 그냥 몇 번인지.
볼게요. 36번.
36번. 36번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다.
아!
아! 이거 뭐야?
헤드셋.
헤드셋이에요?
네.
아, 요거 뽑았고 10,000원에 하나 뽑았고.
자, 일단 요거 갖고 뽑았고, 일단 10,000원에 하나 뽑았으니까.
야, 탑 되게 좋아.
저기 뒤에가 다 키란 소리네요.
그쵸? 오르르 키.
아, 근데 저거 못 뽑은 게 너무 아쉽다.
어떤 거요?
여기 바로 앞에 있는 거요.
아, 그거는 뭐 탑이라고 생각하시고,
그쵸?
아니면 굴러 떨어뜨리는 거. 그게 또 좋은 거일 수도 있어요.
요걸, 근데 이게 탑이,
앞에 있는 거? 무리수
아, 여기 밑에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서.
그런가요?
원래 모든 어려운 위치가 높네, 여기는 근데. 한 번만 더 잡아볼게요, 여기. 밑에 가서 타라. 그렇지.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아, 거기 놓는 위치인가? 껴서 가야 되나?
근데 한 번 딱 잘 잡으면 될 것 같지 않아요?
그렇긴 한데.
아, 뭐야, 이거. 저리가 해머. 아.
아, 놓쳤다. 이게 더 무거운 거 같냐?
아, 저기 뽑기 쉬운 데는 뭐 쉬운 거겠죠.
아, 그렇죠?
가자, 가자, 가자. 아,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 올라왔어.
아주 불안하게 올라와 있네.
살짝 거치돼 있네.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또 잘 잡으면 되거든요.
아씨, 놓네.
아이고. 아, 이거 앞에 있는 거. 아니면 저 뒤에를 파야 된다는 소린데.
너무 많아요.
그쵸?
예. 짧게?
네, 짧게 무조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올라만, 아, 여기 안 올라가네.
아, 끼기만 하면 되는데.
바로 놓는 위치인가 봐요, 여기가.
예.
한 번만 놓지 마. 가자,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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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우, 전부 탑이 되어.
아우, 바로 앞에 있는데, 씨, 거기 놓는 위치잖아.
예, 전부 탑이 되었어요. 어떡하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다른 거 뽑아야지 뭐.
다른 거요? 뽑을 게 키가 하나도 안 보여요.
저기 안쪽에 박혀 있어요. 다 위에 올라가 있어. 무슨 일이야.
키를 전부 위에다가. 이런 건 그냥 나오지 않을까?
그렇죠. 그런 건 그냥 안 나오네요.
운전?
뭐야?
탑이 되었다.
다요?
여기 뒤에 있는 거 진짜 잘 잡으면 한 방에 나오겠다. 그죠? 저기 탑이 완전 뭐 키가 아니네?
그쵸. 아, 뭐야 저거? 왜 쇠사슬?
뭐죠 저거?
랜턴?
야,
끄네. 뭐에 걸린 거야?
이게 뭐예요 이거?
그냥 모르겠어요.
아씨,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뭐야? 충전식 휴대용 후레쉬. 이거 버리고 저기가 키다 다.
이게 다 무거워 보이냐?
그럼 요거 밀어볼까? 아, 안 되네.
아, 안 밀리네. <laughs>
안 되네. 여기 한번 해보자.
가자.
아, 재밌네. 10,000원만 더 할까요?
네. 안 돼.
탑은 안 무너졌습니다. 일단
키 하나 뺐고요. 두 개 뺀다. 키 빼냈다.
저 뭐야 이거 왜 이거 뽑혀? 이거 뽑힌 거 아니에요?
예, 뽑힌 건데 저기 위에 지금 꿀망 두 개 겹쳐 있어갖고.
아, 이거 잘 잡은 줄 알았는데 방금.
아이고, 얇게 잡혔다.
아, 이거 멀리 있는 걸 잡을까요?
끌고 가는 힘이 있어서.
네. 짧게 케이블 타이를. 오! 잘 잡았다!
오, 잘 잡았다. 아, 풀렸어.
이게 가는발이어가지고. 전 뭐지?
이상한 봉다리 들어. 휴지 아니에요, 휴지?
아니, 설마. 아, 좀 밑에 잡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잘 잡은 것 같은데?
아이.
그렇지.
비벼, 비벼. 아, 비빌 만한 게 없는데?
아, 이게 옆으로 가니까 비빌 데가 없네. 이거 어떡하냐?
이쪽으로 가져가야 되나봐요.
그러니까. 아, 이게 무조건 이쪽에서 가져가야겠는데요?
예, 그쪽에서 가져가서 비벼갖고 넘겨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하나만 딱 더 뽑으면 좋겠는데?
왜 잘 잡은 것 같지?
아, 딱 하나만 더 뽑았으면 좋겠는데?
아니구나. 그러니까요.
아, 못 잡았다.
아, 또 얇게 잡았다. 이렇게 간다고?
아,
좀 짧게 잡아야지 좋거든요, 이건.
그렇죠. 무조건 짧게.
와, 키 엄청 많아. 이거 뭐야, 다 키야.
어떡하죠? <laughs>
어떤 걸 뽑아야 돼? 뭐 계속 하고 있어요, 지금.
못 뽑고 파고 있어요.
오, 이거 되게 잘 잡았다.
잘 잡은 듯.
하나 가자, 진짜. 제 양심적으로 하나는.
오우, 야, 좋아, 좋아. 비벼서, 야, 나와, 너, 나와.
야, 지금 앞에 있는 게 뭐야? 저것 때문에 한번 누르자.
안 눌려.
뭐가 걸렸어? 쟤 뭐야?
뭐,
아, 앞에 꿀망들이 하나가 걸려가지고.
밀면 되지 않아요? 됐다, 됐다, 됐다. 뭐야, 저거?
아, 잔뜩 걸려있어. 이거 밑에, 이거. 뭐가 하나가.
꿀망, 꿀망.
됐다, 됐다. 빠졌다, 빠졌다. 이거 하나 뽑았다, 그래도. 자, 일단 하나 걸쳤거든요, 이건.
야, 회오리.
밀면 나가지 않.
뭐야, 회오리.
아니야, 희열이 안 해도. 야, 설마. 나. 야!
설마.
나! 야, 뭐야!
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꿀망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이거 꿀망이 엄청 많이 걸려가지고.
나이스.
아, 이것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바로 확인.
1,000원짜리만 있어.
이렇게 뽑고.
아, 안 뽑았어.
자, 바로 확인. 키인가?
핫! 키다!
키다.
자, 21번부터 핫! 47.
47번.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이거예요.
에?
<laughs>
아, 또 텀블러예요? 아, 사실 아까 뽑았거든요. 영상에는 없지만.
아, 고급 텀블러래요.
이거 앞에 있는 거 너무 아쉽.
뭐야? 스탠리 건데? 가 아닌데요?
네, 아니에요. 그냥 스템이에요.
빨대가 있는. 예.
아, 아쉬운데?
아, 뽑을 게 있나?
저 밑에 있는 거 한 번 더?
예, 한 번 더 막만 원.
아, 이거, 아, 라면이 나왔어.
라면, 아, 라면. 라면 부셔 먹기도 좋.
요거를 요렇게 운전해서 됐다.
우와, 바로 나이스. 바로 아니구나.
키, 키, 키. 아닙니다.
거 봐요, 아까 내가 뽑을 수 있다 했죠?
네, 바로 확인 아니고 밑에 있는 키를 잡아서
뭔가 와르르르. 이제 옆탑이 사라졌죠?
옆탑이 없기 때문에 일로 와야 되는데, 일단 여기 있는 거 좀 뽑을까?
그 호수는 필요 없는데.
이거요?
예.
이거 라이트예요.
라이트네요.
하나 걸쳐야 돼요. 뭐야? 됐다, 됐다, 됐다.
걸치고.
예, 됐다, 됐다.
아, 여기 있는 키를 하면 되겠구나.
예, 거기 있는 거. 잘 잡으면.
잘 비벼서.
오, 잘 잡았다.
아, 여기를 짧게 잡았으면 좋겠는데.
아유, 짧게 안 잡아도 비비면 되니까.
안 돼, 어디를 타고 가? 야, 뭐야, 이거 뭐 걸렸나 봐.
뭐야, 뭐가 걸렸는데?
아니, 뒤, 밑에 키를 두 개를 달고 와.
아,
아, 이 녀석. 껴라, 그냥.
껴라.
확 껴버려.
아이, 짧게 잡는 게 베스트인데, 씨.
그러니까 짧게 잡아야지 비비기가 좋은데. 오, 잘 탔다, 라인. 아!
아, 지금 놓쳤어.
아씨. 그렇다면 이거.
<laughs>
계속 바뀌어. 어차피 랜덤이라.
그렇죠. 뭔가 걸릴 수 있어.
아!
아, 못 잡았어.
하나만 더 잡았으면 좋겠는데. 오! 잘 잡았다, 이거 케이블 타이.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놓치지만 않으면, 옳지.
그렇지! 이렇게 베스트.
아, 가는 발이었어.
발이. 발이 너무 안 좋았다, 이거.
운전이다.
아, 이거 운전이 안 돼요. 너무 길어.
탑인가?
짧게 케이블 타이를 걸었거든요? 그렇지? 끌고 오지.
아이씨.
안 돼!
안돼, 저기야.
아, 하나만 더. 오, 뭐야, 밑에.
어깨, 어깨?
아니요, 밑에 이거. 뭐야, 이게. 저기 발이 하나 걸리긴 걸렸거든요? 끌고만 가주면. 그렇지! 나이스! 오, 됐어, 됐어.
오, 아.
아. 이렇게 놓쳐버리면.
로망.
발이 하나 걸려야 될 텐데. 아, 진짜. 안 보여. 여기요. 여기다. 아닌가? 아, 한 번 남았는데. 저 구멍에 넣어야 하는데.
짧게.
네.
자, 마지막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만 하게.
자, 하나.
아, 하나 뽑았구나.
그럼요, 마지막 하나 뽑았잖아요. 바로 키 확인.
두둔 두두둔. 아, 이거 시작하자마자 하나 뽑은다.
키. 네. 몇 번이에요?
두두두두두두. 27번!
27번!
아니네?
27번은 여기.
아이씨.
<laughs>
뽑아도 이런 것만.
좋은 게 안 나왔어요, 오늘은.
그래도 뽑은 게 어딥니까?
자, 헤드셋이랑 헤드셋. 저기 헤드셋 뽑아야죠. 헤드셋.
이거랑
네. 이렇게 뽑았습니다.
자, 재밌게 놀았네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